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장정호 선생님의 십 분 영어입니다. 자, 오늘은 부정어 때문에 생기는 조동사 도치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도치라는 것은 사실은 세 가지가 있죠. 주어 동사가 자리 바뀌는 주어 동사 도치, 목적어가 문장 맨 앞으로 가는 목적어 도치, 보어가 문장 맨 앞으로 가는 보어의 도치라고 여러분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주어 동사 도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주어 동사 도치는 다시 두 가지가 있는데, 부정어 때문에 생기는 조동사 도치와 부사어 때문에 생기는 완전 도치가 있습니다. 이 완전 도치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자, 오늘은 부정어 때문에 생기는 조동사 도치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하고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 제가 굉장히 많은 질문을 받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문장 맨 앞에 부정어가 가면, 문장 맨 앞에 부정어가 오면은 주어 동사가 도치됩니다. 다시 할게요. 문장 맨 앞에 부정어가 가면은 주어 동사가 뭐 된다? 도치됩니다. 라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그 말은 여러분들 맞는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부족한 설득입니다. 자, 여러분, 부정어가 문장 맨 앞에 갔을 때 주어 동사 도치된다 라고 알고 계시는 분은 이 강의를 통해서 정확하게 좀 여러분들의 원리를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칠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부정어에 의한 조동사 도치. 여러분, 이 용어를 아셔야 됩니다. 따라해 보십시오. 조동사 도치. 다시요. 조동사 도치. 자, 부정어 때문에 생기는 조동사 도치입니다. 그럼 여러분, 우리가 요 이론을 완벽하게 익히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가 부정어에 의한 조동사 도치니까 부정어의 종류부터 먼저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여러분들. 여러분, 부정어는 과연 품사가 몇 가지 있을까요? 예, 여러분, 부정어는 사실은요, 일반적으로 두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 잘 아시는 동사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명사를 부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부터 먼저 한번 볼까요? 자, 일 번. 일 번. 명사 부정. 이거부터 먼저 합시다. 명사 부정. 명사 부정입니다. 자, 여러분, 그럼 명사를 부정하려면 당연히 위치는 명사 앞에 될 것이고, 일반적으로 명사를 수식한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형용사라 하지 마시고 한정사라고 하시기 바랍니다. 자, 혹시 여러분들 한정사가 이 용어가 궁금하신 분은 영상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한정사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명사를 부정하는 한정사인데 여기에 뭐가 있는가 하면 no하고 뭐가 있다? 자, few가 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런 이야기죠, 여러분들. 자, 문장 맨 앞에 no가 나오는 겁니다. no가 나오지요? 자, 여러분, 이렇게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자, 문장 맨 앞에 no가 나오고 뒤에 명사가 나왔다는 거고, 그 다음 동사가 나왔다는 것은 요놈은 자체가 뭐다? 주어다 그 말입니다. 그럼 볼 것 없이 뭐냐? 시작. 부정주어다 그 말입니다. 부정주어. 아하. 그럼 여러분들 주어 자체가 부정일 때는 도치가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여러분들. 오케이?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다시 해볼까요? 두 번째입니다, 여러분들. 자, few가 나옵니다. 자, few가 나옵니다. 자, 명사가 나옵니다. 뒤에 뭐 나온다? 동사가 나오지요. 자, 그럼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few가 나오고 뒤에 명사가 나왔다는 말은 이 말은 뭐다? 시작. 주어라는 의미고 말 그대로 부정주어다 그 말입니다. 자, 부정주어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러면 정리합시다, 여러분들. 문장 맨 앞에 부정어가 나오면은 주어 동사 도치된다라고 하는데 그 이론은 동사를 부정하는 부정어입니다. 동사를 부정하는 부정어가 문장 맨 앞으로 갔을 때 주어 동사가 도치되는 것이지. 자, 이처럼 명사를 수식하는 부정어, 명사를 수식하는 부정어는 즉 명사, 주어를 바로 부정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그럼 이 위치는 no나 few의 원래 위치입니다. 그러면 원래 위치이기 때문에 이놈은 도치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는 것이지요. 오케이. 자, 그러면 첫 번째 먼저 정리. 자, 부정어가 문장 맨 앞으로 가면은 주어 동사 도치된다는 이론은 동사를 부정하는 부정어가 문장 맨 앞에 갔을 때 도치가 되는 것이지, 이처럼 명사를 부정하는 부정어 no나 few가 문장 맨 앞에 나왔을 때는 주어를 부정한 것이지, 즉 도치를 시켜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 여러분, 우리 부정주어가 문장 맨 앞에 나왔을 때 여러분 이거 해석하는 방법 아십니까? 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질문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주어 자체가 부정일 때 이 해석이 깔끔하지 못하다라는 것을 굉장히 질문을 많이 합니다. 자, 여러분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 봅시다. 가보십시오, 여러분들. 주어를 부정하는 것은 두 가지가 있는데 no가 있고 few가 있지요. 자, 여러분 no 다음에 명사가 나왔을 때 부정주어가 되면 해석을 이렇게 합시다. 합니다. 시작. 보세요. 주어는 전혀 전혀 동사하지 동사하지 않다. 않다. 라고 여러분 해석을 합시다. 주어는 전혀 동사하지 않다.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죠. 도, 일반적으로 동사를 부정할 때보다 전혀 동사하지 않다라고 해가지고 좀 강조하는 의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어는 전혀 동사하지 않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자, few라는 한정사가 명사를 수식할 때는 부정의 어감으로 쓰이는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a few, a few는 긍정의 개념이고 few는 부정의 개념이기 때문에 few 뒤에 명사가 나왔을 때는 부정주어가 되고 해석은 이렇게 합시다. 시작. 주어는 거의 동사하지 하지 않다. 자, 주어는 거의 동사하지 않다. 주어는 거의 동사하지 않다라고 여러분 해석을 합시다. 자, 다시 합시다. 부정주어인데 no로 시작해서 어떻게 시작? 주어는 전혀 동사하지 않다. 자, 부정주어인데 few로 시작해서 어떻게 시작? 주어는 거의 동사하지 않다라고 이렇게 깔끔하게 해석을 합시다. 자, 칠판을 봅니다. 시작. No complex device is needed for it. 자, 아, 틀렸네요, 여러분들. Needed가 돼야 되겠네요. Sorry입니다. 자, needed for it. <clears throat> 다시 시작. No complex device is needed for it. 자, 이거 보십시오, 여러분들. No complex device, no complex device 어떻습니까? 자, 질문. 문장의 첫 단어가 부정어입니다. 근데 도치가 되었습니까? 안 되었지요. 이유는 no는 명사를 수식하는 한정사로서 주어 앞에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그럼 부정주어이지요. 자, 부정주어일 때 no로 시작되면은 주어는 전혀 동사하지 않다. 시작. 복잡한 장치는 그것을 위한 그것을 위해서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복잡한 장치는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Few people feel comfortable about it. 자, few people, few people. 자, 여러분, few people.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여기까지 주어지요. 자, 주어입니다. 자, 주어인데 여러분들, 이 few라는 놈이, 자, few라는 놈이, a few는 긍정이고 few는 부정이니까 이거는 부정주어입니다. 됐죠? 그럼 당연히 few는 people을 수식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럼 주어 자체가 부정이니까 보십시오. 여러분, 도치가 되었습니까? 도치가 안 되었지요. 그렇죠. 부정어가 문장 맨 앞에 있을 때 주어 동사 도치된다는 이론은 첫째, 주어 자체가 부정일 때는 뭐다? 도치가 되지 않는다. 주어 자체가 부정일 때는 도치가 되지 않는다. 그러면 주어를 부정하는 부정어는 두 가지가 있는데 no하고 few가 있다. 이때 부정주어인데 해석은 자, no 명사는 주어는 전혀 동사하지 않다. few 명사는 주어는 거의 동사하지 않다. 자, 보시죠 여러분들. Few people 시작. 사람들은 feel comfortable 거의 편안함을 느끼지 못합니다. 다시요. 사람들은 거의 편안함을 느끼지 뭐 시작 못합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no complex device is needed. 복잡한 장치는 전혀 필요로 되어지지 않습니다. Few people feel comfortable. 사람들은 거의 편안함을 느끼지 뭐 시작 못합니다. 이러시면 됩니다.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문장 맨 앞에 부정어가 있을 때 주어 동사가 도치된다라고 할 때 주어 자체가 부정일 때는 주어 동사가 도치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주어 동사가 도치되는 것은 어떤 부정어지요? 자, 어떻게? 동사를 부정하는 부정어입니다. 오케이? 자, 그럼요. 잠시만요.
자, 여러분, 그러면 명사를 부정하는 한정사가 있고, 이제 두 번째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자, 보세요. 자, 동사를 부정하는 놈들이 있습니다. 동사를 부정합니다. 자, 여러분, 동사를 부정하니까 여러분들은 기본적인 품사가 부사가 되겠지요. 기본적인 품사가 부사가 되고, 종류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no나 few를 제외한 나머지 모든 부정어다라고 봐도 무관하겠죠. 자, 대표적으로 여러분들 not이 있습니다. 자, never이 있습니다. 또는 hardly가 있습니다. 또는 여러분들 little이 있습니다. little. 자, little 요놈이 여러분들 작은이라는 말도 있지만 동사를 부정하는 부정어가 있죠, 여러분들. 또는 scarcely도 있지요, 여러분들. 자, 등등등 등등입니다. 자, 여러분, no나 few를 뺀 나머지 모든 부정어를 여러분들, 자, 동사 부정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여러분, 결론은, 자, 이 부정어가 문장 맨 앞에 갔을 때 생기는 도치입니다. 자, 그럼 먼저 여러분들 이 동사를 부정하는 이 부사들의 기본 위치는 어찌 되느냐 기억합시다. 비조디 일동 앞일 원칙으로 합니다. 우리 빈도부사 위치 아시죠? 빈도부사 동사를 기점으로 비동사, 조동사 뒤, 일반 동사 앞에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부정어의 위치입니다. 자, 연습을 하나 해볼까요, 여러분들? 자, 이런 이야기가 됩니다. 자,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동사의 성질에 따라서 비, 조, 뒤, 비동사, 조동사 뒤에 일반 동사일 때는 뭐다? 앞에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이 동사 뒤에 부정어가 있다라고 하겠습니다. 자, 부정어입니다. 자, 부정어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 부정어를 지금부터 맨 앞으로 빼겠다는 말인데요. 자, 부정어를 지금부터 맨 앞으로 빼겠다는 말입니다. 자, 합니다. 뺐습니다. 여러분, 왜 뺍니까? 왜 뺍니까? 강조입니다. 오케이? 나가지 마세요. 부정어가 맨 앞에 나왔습니까? 절대로 나가지 마세요. 한 이 정도로 어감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조심, 수업 시간에 조심은 안 됩니다. 자, 부정어가 맨 앞에 나갔습니까? 절대 조심은 안 됩니다. 이제 이런 어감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자, 동사를 부정하는 부정어가 문장 맨 앞으로 갔습니다. 가면, 자, 지금부터 여러분 보십시오, 여러분들. 조동사 도치가 이루어집니다. 즉, 무슨 말이냐면, 이 자리에, 여러분, 이 자리에 어떤 도치가 이루어지는가 하면은, 자, 보세요, 여러분들. 조동사 도치가 이루어집니다. 조동사 도치. 여러분, 조동사 도치가 뭐냐 하면은, 이 말입니다. 평서문을, 평서문을 의문문으로 고치는 원리입니다. 자, 조동사 도치라는 것은 이겁니다, 여러분들. 자, 평서문입니다. 자, 평서문을, 평서문을 뭘로 고친다? 자, 의문문으로 고치는 원리를 우리가 뭐라 한다? 조동사 도치라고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이야기입니다. 잘 보십시오, 여러분들. 자, 부정어가 이제 맨 앞으로 나갔습니다. 나갔지요? 나가면 이제 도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이 동사를 가지고 여러분 의문문을 만든다라고 생각하십시오. 예를 들면 만약에 이 동사가 여러분들 비동사입니다. 자, 비동사의 의문문이 뭐지요? 예, 이 두 개 자리만 뭐한다? 바꾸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여러분들? 자, 만약에 여러분들 이 동사가 일반 동사입니다. 그럼 일반 동사일 때는 여러분들 뭐 의문문 어떻게 만듭니까? 그렇죠. do나 did나 does가 도와줘야 되는 것이죠. 자, 여러분, 부정어가 맨 앞으로 갔습니다. 자, 이 문장에 조동사가 있습니다. 조동사가 있을 때 여러분들 의문문 어떻게 만듭니까? 그렇죠. 조동사가 앞으로 나가면 되는 것이죠. 그럼 이런 이야기지요. 자, 보세요, 여러분들. 동사를 부정하는 부정어가 문장 맨 앞으로 나갔을 때 조동사 도치가 이루어진다라고 하십시오. 여러분, 부정어가 맨 앞에 나가면 주어 동사 도치된다. 이거는 굉장히 여러분들 좀 무책임한 발언입니다. 연습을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십시오. I never saw such a fool. 나는 그와 같이 바보를, 그와 같은 바보를 본 적이 없다. 그 말인데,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 보십시오. 이 부정어인 never를 강조합니다. 해볼게요, 여러분들. 자, never를 맨 앞으로 뺐습니다. 자, 질문. never를 맨 앞으로 뺐죠. 그럼 부정어가 맨 앞으로 나가면은 뭐? 시작. 조동사 도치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조동사 도치가 뭐지요? 아하, 평서문을 뭘로 고치라? 의문문으로 고치라. 그렇죠. 한번 해볼게요. 자, 요 놈을 요 앞으로 뺐으니까 이 동사 잘 보십시오. 여러분, 일반 동사지요. 여러분, 일반 동사이니까 일반 동사일 때 의문문 만들 때는 어떻게 합니까? do나 did나 does가 도와줘야 되는데 요게 보십시오, 여러분들. 일반 동사이니까 자, did를 쓰고 I를 쓰고 see, see, 자, such a fool 이렇게 쓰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Such a fool. 자, 보시죠, 여러분들. Never did I see. 자, 봐봐. 요게 지금 의문문의 모양이지 않습니까? 자, 이것을 우리가 뭐라 한다? 시작. 조동사 도치라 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I never saw such a fool. Never did I see such a fool. 이렇게 하라는 겁니다. 자, 다시 해볼까요? I had a little dream that he would come. 나는 그가 올 거라고는 꿈조차 꿈에서도 생각 못했습니다. 이런 이야기인데, 자, 여러분 여기 없으니까 had dreamed라는 과거 완료가 있습니다. 과거 완료가 있는데 지금 중간에 뭐다? little이, little이 동사를 부정하는 부정어로 쓰였습니다. 자, 지금부터 little을 맨 앞으로 빼보겠습니다. 자, 시작. little을 맨 앞으로 뺐습니다. 자, 여러분 부정어를 맨 앞으로 뺐네. 어떻게? 시작. 조동사 도치 이 말입니다. 요거 딱 빼시고 요 문장을 지금부터 의문문으로 만들어 보시라. 의문문. 여러분, I had dreamed that blah blah 의문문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 have 플러스 pp, had 플러스 피피가 있는 문장의 의문문은 have나 had가 앞으로 가면 되는 거 맞지요? 해봅시다. 어떻게? 자, 한다. 자, 시작. Had I dreamed 자, that he would blah blah blah. 다시 I had a little dream that he would come. Little had I dreamed that he blah blah blah. 아, 어떻습니까? 부정어를 맨 앞으로 빼니까 조동사 도치, 즉 의문문의 모양이 나왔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시작. I could hardly believe what she said. 나는 그녀가 말한 것을 믿을 수가 있다 없다? 없다는 말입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hardly라고 하는 부정어가 있네요. 자, 지금부터 부정어를 강조하겠습니다. 자, 문장 맨 앞으로 빼봅시다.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되겠네. 자, hardly가 되겠네. 됐습니까? 자, 질문. 부정어가 맨 앞에 나왔죠. 지금부터 무슨 도치입니까? 시작. 조동사 도치. 여러분, 조동사 도치가 뭐다? 평서문을 뭘로 고친다? 의문문 고친다. 아까 hardly가 맨 앞으로 나갔으니까 여러분 이거 한번 봐봐. 자, I could believe. 요 놈을 여러분들 의문문으로 한번 고쳐보시라 그 말입니다. 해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자, 아까가 자, 어, 조동사가 있구나. 자, could가 나오고 I가 나오고 believe가 나오겠죠. believe가 나오고 뒤에 뭐 나온다? 시작. What? 자, she 뭐 said 이렇게 되겠지. 해볼까? 자, 시작. I could hardly believe what she said. 오케이. Hardly could I believe what she said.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자, 정리합시다, 여러분들. 자, 질문. 부정어에 의한 조동사 도치, 즉 부정어가 맨 앞으로 나가면 주어 동사 뭐 된다? 도치된다. 이 표현은 굉장히 부족한 표현이다. 첫째, 부정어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는데 명사를 수식하는 no와 few가 있다. no하고 few가 문장 맨 앞에 나와서는 주어 자체를 부정하는 것이니까 절대 도치가 되지 않는다. 그럼 부정어가 맨 앞으로 갔을 때 도치가 되는 것은 동사를 부정하는 부사, 즉 no나 never이나 hardly나 이것들이 동사를 부정하기 위해서 동사 앞 뒤에 있어야 되는데 강조를 위해서 맨 앞으로 갔을 때 주어 동사가 도치가 된다. 도치가 될 때 핵심은 뭐냐? 평서문을 의문문으로 고치는 조동사 도치의 형식을 띠라. 무슨 말입니까? I never saw, saw가 일반 동사지요. 일반 동사니까 부정어를 맨 앞으로 빼고 일반 동사의 의문문의 형태로 만들어준다. 두 번째, I had a little dreamed have 피피지요. 오케이? 부정어를 맨 앞으로 빼고 have pp, had 피피의 의문문은 had나 have가 앞으로 나간다. 오케이. I could hardly, hardly를 맨 앞으로 뺐습니다. 조동사가 있지요. 조동사가 있을 때는 조동사가 앞으로 나가는 이런 도치가 나와야 되겠다라고 여러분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뭐라 한다? 조동사 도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정어가 맨 앞으로 나갔을 때 주어 동사 도치된다 이런 말은 여러분들 안 하시는 것이 뭐다? 좋다 그 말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여러분들? 자, 세 번째는 여러분들 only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only가 뜻이 뭡니까? 단지, 오직, 유일한, 하나만을 고집하거든요. 그럼 하나만을 고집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잠깐만요. 자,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only가 있습니다. Only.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only입니다. 자, 여러분 only의 뜻이 뭐죠? 단지, 오직, 유일한 하나만을 고집하거든요. 사실 여러분들은 only의 정확한 주소는 여러분 이거를 초점부사라고 합니다. 초점부사. 초점부사. Focusing adverb입니다. Focusing adverb. 자, 여러분 이 초점부사에는 also, just, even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초점부사의 기능은 문장에서 특정 부위, 특정 부위입니다. 단어나 구나 절에다가 초점을 맞추기 위해 사용하는 것을 초점부사라고 합니다. 여러분 초점부사에 대해서는 다음번에 또 한번 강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가져보겠습니다. 그 많고 많은 초점부사 중에서 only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보십시오. only는 단지 오직 유일한 하나만을 고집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만을 고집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자, 예문 한번 보십시오. 자, 시작. You can go out only in the afternoon. You can go out only in the afternoon. 자, only. 보십시오, 여러분들. 어디 앞에 섰다? 어디 앞에? 시작. In the afternoon이라고 하는 전명구 앞에 섰다. 그러면 이 전명구에 초점을 맞추었다. 고로 여기에서부터 이까지가 하나의 덩어리인데, 하나의 덩어리인데, 이 only라는 놈이, 이 only라는 놈이 이 전명구에다가 초점을 맞추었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 only라는 놈이 이 전명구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나니까 어떤 의미가 나오지요? 자, 보세요. 당신은 오후에만 나갈 수 있다. 너는 오후에만 나갈 수 있다. 이게 무슨 말이야? 너는 오후에만 나갈 수 있다. 아침에는 나가서는 안 돼. 저녁에는 나가서는 안 돼. 어떻게? 부정의 어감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자, 너는 오후에만 나갈 수 있다. 즉, 아침에는 절대로 나가면 안 돼. 저녁에는 절대로 나가면 안 돼. 라는 뭐다 얘들아? 부정의 의미를 나타내는 것이지요. 그럼 우리가 조금 전에 배웠지요. 부정을 나타내는 부정어가 강조하기 위해서 문장 맨 앞에 나가면 무슨 도치가 벌어진다? 조동사 도치가 벌어진다. 이제 이런 이야기입니다. 오케이? 자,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럼 공식화 시켜볼까요? 자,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나옵니다. blah blah 나오는데 only가 나오면서 뒤에 뭐가 나온다 얘들아? 단어나 또는 구나 또는 뭐다? 절이 나온다. 자, 질문. only가 나오고 난 뒤에 뒤에 단어나 구나 절이 나온다는 것은 이놈에 대해서 뭐 했다? 초점을 맞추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only의 어감이 긍정이 아니고 뭐다? 부정이다 그 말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only를 문장 맨 앞으로 빼겠습니다.
됐죠? 그럼 only를 문장만 뺍니다. 아까 빼봅시다. 어떻게 됩니까? 자, 시작. 맨 앞으로 갑니다. 자, only가 맨 앞에 나오겠지요. 근데 여러분들, 이 only의 기능이 뭐였더라? 아하, 초점을 맞춘다. 단어나 구나 절에다가 초점을 맞춘다는 것은 잘 들으셔야 됩니다. Only만 이제 맨 앞으로 나가서는 안 되고 초점을 맞추고 있는 단어나 구나 절을 데리고 나가라. 이게 핵심입니다. 다시요. 조금 전에 여러분들 동사를 부정하는 부정어들은 맨 앞으로 나갔을 때 홀로 나갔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초점 부사 only는 문장 맨 앞으로 나갈 때 초점을 맞추고 있는 이 단어들을 달고 나가야 됩니다. 어떻게? 안 나갔죠? 시작. 단어, 구, 뭐다? 절이 나온 겁니다. 나왔습니다. 그러면 단어하고 구하고 절이 나왔지요? 자, only가 보세요. 자, only가 문장 맨 앞으로 나감으로써 초점 맞추고 있는 단어나 구나 절을 데리고 나갔다. 데리고 나갔죠? 나가고 난 다음에 이제 여기에 뭐다? 시작. 조동사 도치가 이루어지라. 여기에서 자, 조동사 도치, 우리가 앞에서 배운 것처럼 조동사 도치를 이루어라. 여러분, 조동사 도치는 뭐라고 했지요? 뭐를 시작? 평서문을 평서문을 뭘로 고친다? 평서문을 뭘로 고친다? 의문문으로 고치는 이 원리를 택하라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했습니다. 됐습니까? 자, only를 맨 앞으로 빼고 난 다음에 자, 보세요. 자, 이 주어 동사를 어떻게 시작? 자, 이렇게 자, 조동사 도치를 시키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연습합니다. 첫 번째 시작. You can go out only in the afternoon. 너는 오후에만 나갈 수 있다. 초점 부사 only가 이 전명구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오후에만 나갈 수 있다. 아침에는 나갈 수가 없다. 저녁에는 나갈 수가 없다. 자, 지금부터 only를 맨 앞으로 빼보겠습니다. 자, 시작. Only를 맨 앞으로 뺐습니다. 답을 하세요. 여러분, only 무슨 부사? 시작. 초점 부사. 문장 속에 특정 단어나 구나 절에다가 초점을 맞춘다. 그러면 only가 맨 앞으로 나간다는 것은 초점 맞춘 단어를 달고 나가야 되겠죠. 어떻게? In the afternoon 이라고 afternoon 이라고 초점 맞춘 전명구를 달고 나가고 달고 나가고 자, 그 다음에 뭔 도치 시작? 조동사 도치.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요거 한번 보십시오. 요 부분. 요 부분을 지금부터 의문문으로 한번 고칩시다. 의문문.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시작. Can you go 뭐다? Out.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you can meet Tom when you finish, when you finish your work. 자, 너는 탐을 만날 수 있다. 네가 일을 끝내었을 때 이런 이야기입니다. 됐죠? 자, 선생님 지금부터 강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강조를 하기 위해 제가 초점 부사를 한번 잡아넣어 볼 건데요. 자, 제가 만약 여러분들 여기에다가 초점 부사를 딱 잡아넣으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갑니다. 시작. You can meet Tom only when you finish your work. 다시.
You can meet Tom only when you can finish your work. 네가 너의 일을 끝내었을 때만, 네가 너의 일을 끝내었을 때만 너는 탐을 만날 수 있다라는 식의 어감이 바뀌어져 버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only를 무슨 부사라 한다? 시작. 초점 부사라고 한다. 자, 그럼 이제 only가 어디에다가, 여기에다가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자, 여기에 초점 맞춘 거죠. 초점을 딱 맞추고 나니까 여러분, 어감이 어떻게 바뀐다? 보세요. 너는 탐을 만날 수가 있다. 자, only가 없을 때 시작. 네가 일을 끝내었을 때. 자, only가 있으면 you can meet Tom. 너는 탐을 만날 수 있다. Only when you finish your work. 네가 일을 끝내었을 때만 탐을 만날 수가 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네가 일을 끝내었을 때만 탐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은 다른 데는, 즉 네가 일을 끝내지 못하면 탐을 절대로 만날 수가 뭐 시작 없다는 말을 하는 거잖아. 네가 너의 일을 끝내었을 때만 탐을 만날 수가 있다. 무슨 말? 네가 일을 끝내지 않으면 탐을 만날 수가 뭐 없다는 말이죠. 아, 그렇군요. 초점부사 only는 초점을 맞추는 단어 구절 앞에 놓여지고 어감을 부정으로 바꾼다. 그렇다면 이제 또 only를 맨 앞으로 빼봅시다. 갑니다. 자, 여러분, only가 맨 앞에 나왔습니다. 어찌 됩니까? Only when you finish your work. 어떻게 할까? 됐지. 이제 only를 맨 앞으로 빼가지고 only를 맨 앞으로 빼가지고 어떻게 했다, 여러분들? 도치를 시킨 거야. 했지요? 이제 도치. 그 다음 조동사 도치. 여러분, 이거 그대로 조동사 도치 하시면 됩니다. 자, 이걸로 한번 적어볼까요? 이걸로 한번 적어볼까요? 시작. Can you meet 뭐다? Tom. 이렇게 나와야 되겠네요. 자, 정리 시작. You can meet Tom only when you finish your work. 자, only when you finish your work can you meet Tom. 여러분, can you meet 이 말을 뭐라 한다? 시작. 조동사 도치라고 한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강의의 시작은 여러분 이것이었습니다. 이 강의의 시작은 이것이었습니다. 부정어가 문장 맨 앞으로 나가면은 주어 동사 도치된다라는 그 표현은 굉장히 부족하다. 오케이? 첫째, 명사를 부정하는 부정어가 있더라. 명사를 부정하는 부정어는 주어 자체를 부정할 수 있기 때문에 no나 few가 문장 맨 앞에 있을 때는 주어를 부정하는 것이지 도치가 되지 않는다. 오케이? 두 번째, 그럼 부정어가 문장 맨 앞으로 간다는 것은 동사를 부정하는 부정어가 문장 맨 앞으로 갔을 때 도치가 이루어지는데 그때 그 도치는 여러분들 조동사 도치이다. 즉 평서문을 뭘로 만드는 것? 의문문을 만드는 것.
셋째, only는 초점 부사인데 문장 안에 단어나 구나 절을 초점 맞출 때 쓰는데 이 어감이 단지 오직 유일한 어감 말하기 때문에 부정의 어감이 있다. 그렇다면 only가 문장 맨 앞에 나갔을 때 조동사 도치가 돼야 되는데 이때 only가 문장 맨 앞에 나갈 때는 초점을 맞추고 있는 그 단어나 구나 절을 달고 나가고 그 다음에 조동사 도치를 시켜라. 이제 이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우리가 부정어 때문에 생기는 조동사 도치에 대한 이야기 했는데 여러분 영상 반복해서 보시면서 여러분 걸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도 수업 들으신다고 수고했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이야기로 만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